우리가 give life to 생명체에게 의미를, 삶이라고 할까요? 삶에 간접 목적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만은 아닙니다. 그래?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은 그럼 뭐니? 행동 플러스 뭐니? 플러스 뭔데? 그거 이야기하자는 거죠. So far, 뭐뭐 하는 한, in so far as, 우리가 삶의 특정한 질문을 질문에 책임 있는 땡, 책임 있게 대답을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우리는 존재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내가 왜 존재해야 돼? 라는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대. Not only but also. 우리의 존재인 뭐로서의 존재냐면 능동적인 행위자일 뿐만 아니라 애정어린 인간으로서의 존재에 대한 우리의 필요 욕구를 충족시켜 주게 돼. 오케이? 그렇게 되는 것은 뭘 통해서만이 아니야? 행동을 통해서만이 아니야 라는 거죠. 즉, 우리의 사랑스러운 전념을 통해서야. The beautiful, the great, the good. The 플러스 형용사는 모두 복수명사들이지. 아름다운 것들, 위대한 것들, 그 다음에 좋은 것들에 대한 전념. 음, 됐네요. 즉, 우리의 사랑스러운 전념을 통해서야 아름다운 것들, 위대한 것들, 좋은 것들에 대한 전념을 통해서 사랑스러운 애정어린 인간으로서 또 능동적인 행위자로서의 우리의 존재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념을 통해서도 일어난다. 지금 이 이야기고요. 답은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슉. 뭐야, 지금 오 번밖에 그럼 답이 될 수밖에 없네요. 예. 내가 설명하려고 노력해야 할까? 너에게 가지고서 진부한 말을 가지고 너에게 설명하려고 노력해야 하니? 어떻게, 왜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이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 주는지 이건 내가 설명해야 돼? 설명 필요 없지? 라는 거예요. 뭐예요? 이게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게 뭐예요? 전념이라는 거죠. 뭐. I prefer. 나는 차라리 국한시켜 볼게. Confine oneself to. 누구누구를 어디 어디에 전념시키다요. 그러면 나 자신을 좀 국한시켜 볼게. 다음과 같은 사고 생각에. 즉, 가정해보자.
네가 앉아 있어. 콘서트 홀에. 그리고 듣고 있어. 너의 가장 좋은 교향곡에. 이렇게 상상해 볼까? 그리고 심포니에 있어서 가장 좋아하는, 네가 가장 좋아하는 마디가 귀 속에 울려 퍼지고 있어. 그리고 너는 so moved, 매우 감동했을걸, 음악에. 이제 so that 나오는 거야. So that. 너무 감동해서 그 음악이 전율을 너의 등골 아래로, 척추 아래로 내려보내고 있어. 이렇게 가정해보자. 지금 이제 상상해볼까? 이런 상태를 상상해봤지? 그럼 또 상상해보자. it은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자, 너에게 묻는 것. 누군가가 너에게 물어봐. 이 순간이 인지 아닌지. 너의 삶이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누군가 너에게 물어봤어. 라고 상상해보자. 이 순간에 너한테 의미가 있니? 당연히 의미가 있지. 대답할 필요가 없지. 그렇지? 우리가 지금 전념하고 있잖아. 음악 듣는데. 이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 문법을 굳이 이야기하자면 ask 목적어, ask에게 필요한 의문사는 누구야? whether라고 하는 거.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예. I believe. 나는 믿고 있어. 너도 아마 동의할걸? 나의 말에. 내가 말한다면, declare 말하다. 내, 내가 그것을 말한다면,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너도 나한테 동의할 거라고 나는 믿어. In this case, 이 경우에 너는, 너는 오직 한 가지 대답만 할 거야. 그것은 would go, something like, 아마 다음과 같겠지. 뭐뭐와 같은 어떤 것이 될 거야. 그것은 바로 it have been worth it. 그것의 가치가 있어. 그것은 뭐야? 요거 가주어, 이거 진주어. To have lived for this moment alone. 이 순간 오직, 오직 이 순간만을 위해 살았더라고 하더라도 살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해되셨나요? 네. 서술형 준비하실까요? 요거. 요거. Have been worth it. 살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 그것의 가치가 있어. 살아왔더라도 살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 이 순간만을. 의미가 있다는 이야기잖아, 전념이.